안녕하세요. 아동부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정현 선생님입니다. 오늘 큐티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말세의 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 라는 말씀입니다. 말세라는 것은 세상의 마지막 때라는 말, 뜻이에요. 세상의 마지막 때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때가 과연 올까요? 그때가 온다면 과연 언제 오는 것일까요? 선생님이 군대에 있을 때 그 부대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군대는 백 년 동안 사용하지 않을지라도 단 하루라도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된다. 선생님이 군대에 있었던 이 년 넘는 기간 동안에 실제로 전쟁 같은 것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만약 선생님이 군대 가기 전에 음, 이 년 동안 실제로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선생님은 군대 갈 필요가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갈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낯선 곳, 낯선 사람들과 지내면서 힘들게 훈련받을 필요가 없었겠죠. 그런데 적군이 나 내일 밤에 너희 나라 쳐들어갈 거야. 너 꼼짝 말고 거기 있어. 이렇게 말한 적군 본 적 있나요? 없죠. 그래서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군인들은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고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말세가 올 거야. 그때를 준비하지 않으면 모두 죽어. 대비를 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듣지 않다가 멸망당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노아의 방주 말씀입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간이나 방주를 만들면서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 말 잘 들으세요. 이제 곧 홍수가 올 거예요. 홍수가 오면 우리 다 죽어요. 그 전에 죄를 회개하고 방주 탈 준비를 하세요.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노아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에이, 노아 저, 저 영감 미쳤나 보군. 실성했어. 아니, 이렇게 햇빛이 쨍쨍 비치고 있는데 무슨 홍수가 온다는 거야. 에이, 참. 사람들은 홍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노아의 말을 듣기 싫어했어요. 귀를 막았어요. 그리고 평소 하고 싶은 대로 죄짓고 살다가 <clears throat> 내 마음대로 살다가 결국 그날이 되자 하나님 말씀대로 큰 홍수가 오게 되었고 방주의 문은 아무리 두들겨도 열리지 않았어요. 그대로 많은 사람들, 노아의 가족을 빼고는 모두 죽고 말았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우리 죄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다시 오실 예수님은 공의로운 심판의 주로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때가 되면 예수님께서는 너희 죄를 회개했니? 너희는 회개하고 변화된 삶을 살고 있니? 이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일 몇 년, 몇 월, 며칠에 다시 올 거야 이것을 알려주셨다면 우리는 아, 예수님께서 그때 오신다고 그랬지? 그때 맞춰서 우리 잘 준비하면 되겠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때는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도둑 같은 그날이 올 거라고 하셨어요. 성경에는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때가 이제 거의 다 되었다 라는 징조를 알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용서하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등등등. 이 중에서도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무정하며 이 세 가지 단어가 요즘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단어가 아닐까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 어린이들이 어른이 되면 아마 더욱 심해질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죄를 회개하고 말씀과 기도로 꾸준하게 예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 아동부 친구들 매일매일 큐티를 잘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세의 때에, 말세의 때가 거의 다가온다고 하셨습니다. 이때에 우리 어린이들이 준비가 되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맞을 그런 우리 귀한 아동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큐티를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할게요.